자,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초코티비의 쪼꼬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해볼 거냐면요, 바로 챔피언 스트라이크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아, 여러분은 그 전에 안내해드릴 게 있는데, 제가 그 하고 있던 영상이 없어졌잖아요. 왜 그러냐면 갑자기 뭐 계정이 삭제돼가지고 지금 좀 황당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금 노랫소리가 조금 들릴 수 있는데 양해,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요, 이 게임인데 어떤 챔피언이라는 게임이에요. 오, 보상을 주네요. 챔피언 스트라이크네. 오, 이렇게 상자를 깔 수도 있어요. 제가 오늘 처음 깔아가지고 잘 못하는데, 아, 루비를 엄청 많이 주네. 오, 보안관. 진짜 좋은 팩이죠. 상점. 행운 특가 상품이 있습니다. 어, 이거는 그냥 이걸 사볼까요? 메가 상자를 사볼까요? 이게 뭐 좋은 건가요? 아닙니다. 뭔가 얼티밋 뭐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서 저는 보석을 모을게요. 일단은 바로 게임을 가볼 건데, 제가 방금 전에 얻은 보안관을 넣어볼게요. 카드 성장. 사 레벨에서 오 레벨로 레벨업. 사용. 어디 넣을 거냐면요, 저는 뭔가 요 캐릭터가 셀 거, 요 캐릭터가 별일 것 같아요. 자, 일단은 빨리 레벨업하고 가볼게요. 이 레벨. 아, 지금 카톡 소리가 들릴 수 있는데 죄송합니다. 왜냐면 지금 또 옆에 카톡 그 핸드폰이 있거든요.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카톡이 계속 오네요. 죄송합니다. 자, 아무튼 요 정도 레벨업 했으면은 바로 공격 가볼게요. 카톡 소리가 계속 오네요. 카톡 좀 그만 좀 하라. 자, 그럼 바로 가볼게요. 배틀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이게 그, 글로벌이라 그런지 싱가포르 뭐 여러 나라에서 나오는가 봐요. 아, 대박인데 이거 무슨 글로벌이라. 자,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뭔가 이 여기 전설 카드처럼 보이는 얘를 이렇게 움직이면 되는 거예요. 뭔가 클로랑 많이 비슷하죠. 일단은 음. 자, 일단은 여기 보내고 얘를 일단은 보안관을 쏴볼게요. 자, 일단은 얘를 보내고 음, 이런 게임은 뭐 전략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솔직히 막 내면 될 것 같아요, 이건. 일단은 빠져, 빠져. 얘 빠져, 빠져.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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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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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벌써 한 개를 뽑았죠. 그냥 화살 쏘면은 다 되는 거 아니야? 역시 요런 게임은 화살 하나의 끝이에요. 일단은 얘를 얘로 보내고요. 보호할게요. 일단은 온다. 어떻게 뭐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 오케이. 일단은 아주 좋아요. 보안관을 여기 딱 보내주고, 일단은 이거 왕을 이쪽으로 움직일까요? 이쪽으로 다 병사. 오케이. 보안관 진짜 세요. 오, 보안관 좋은데 얘를 또 열로 보낼게요. 아, 이거를 조심해야 한대요. 챔피언이 공격당할 수 있대요. 오케이, 전투 승리했습니다. 아주 좋고요. 퍼펙트. 오, 승리 상자 대박. 챔피언 스트라이크. 오, 이거 뭔데? 받을게요. 오, 골드. 새로운 카드 나왔으면 좋겠다. 아, 새로운 건 나오지 않았다. 유덱으로 바로 가볼게요. 제발 한국 사람, 아, 인도 사람? 인도 사람 뭔가 잘할 것 같아가지고 좀 그런데. 와, 피도 엄청 높네. 일단은 보좌관 레벨이 사 레벨. 여기다가 골리앗을 놔주고 이거를 캐논을 센터 쪽에 깔아주고 워리어를 좀 보내주고, 아니다, 얘를 좀 보내줄게요. 빠지면서 이렇게 때려주고 약간 앞으로 보내주면서 보좌관 됐고요.
피는 제가 훨씬 높아요. 오케이. 보좌관 진짜 세요. 역시 보좌관을 안 막으면 이렇게 돼. 약간 요런 식으로 부대를 보내줄게요. 안돼, 일로와. 너 죽으면 안돼. 이렇게. 오, 부대를 잘 막는데. 안돼, 보좌관은 막아야죠. 일단은 보좌관은 막는 식으로 가야 돼요. 빨리 때려, 쟤. 보좌관. 오케이. 벌써 한 개를. 일단은 어, 또 뭔데? 보좌관. 아, 보안관이군요. 계속 보안관, 보좌관이라고 불러서. 일단은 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얘는 갑자기 날라오는 거예요. 아, 네. 아, 얘 엄청 세요. 진짜 일단은 저런 거는 물량으로 물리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물량으로 간다. 물량으로. 역시 물량이야. 오케이. 아주 좋아요. 이제 물량 갑니다. 엄청 빨리 갈 거예요. 요럴 때 또 공격해줘야지. 아, 이거 톡이 계속 오네. 좋아요. 이럴 때 딱 공격해줘야죠. 역시 승리했어요. 오. 자, 오, 멋진 전투였어요. 일단은 또 이제 무슨 골드러시, 아니 무슨 클로랑 똑같은 것 같은데 거의. 오, 엘리트가 한 장 들어있대요. 그럼 엄청 좋은 게 영웅이 들어있다는 건데, 오, 과연 어떤 영웅이 들어왔을지. 영웅! 오, 그리폰! 뭔가 불사조 같은 게 나왔어요. 실버상. 아니, 무, 무슨 이거, 아니 이거 진짜 클로랑 엄청 똑같은데? 이거 진짜 클로 베낀 거 아닙니까? 맘먹고 베낀 거 아니야? 이거 너무 똑같은데? 잠깐만요. 아, 이거 저 방송 이제 끝내려고 하는데 그 뭐냐, 얘를 그리폰을 얻어버려가지고 끝내지 못하겠다. 이건 써봐야 돼, 솔직히. 이거는 얘를 빼줄게요. 요거는 솔직히 삼 코스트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 오, 그리폰 한번 써볼게요. 아, 진짜, 아, 진짜 좋을 것 같아. 이거 진짜 좋아. 지금 노래가 나올 수 있어요.
<coughs> 제발 대한민국, 아, 기타 국가가 뭡니까? 기타 국가 그냥 안 정했다는 건데 가볼게요. 음, 나는 제가 그 독수리를 넣었겠죠? 어, 넣었네. 일단은 행운을 빈대요. 아, 이거 똑같아 솔직히. 와, 이거는 어떻게 쓰는 거예요? 일단은 얘를 좀 이동시키고 이거 어떻게 쓰는지만 볼게요. 오, 그리폰 센데 이렇게. 오, 그리폰 엄청 세요. 어, 피도 엄청 센데 딜도 이렇게 세요? 빨리 때려 얘. 빨리 위로 가. 진격하라. 진격하고 여기를 방어. 안돼. 챔피언이 죽으면은 일 점 추가거든요. 아, 처음으로 진 것 같아요 이거. 오케이. 메테오 엄청 빨라. 저는 동점 만들어야죠 솔직히. 이거 못 만들면 안 돼. 아, 이 사람이 방어를 필사적으로 할 거예요. 일단은 여기를 화살, 마법창 이렇게 이렇게 경쾌롭게 날아오네요. 일단은 이거를 복수를 해줘야 되는데, 아, 이거 어떻게 하냐. 일단은 뭔가 제대로 한 방을 보여줘야 될 것 같은데, 뭔가 온다. 야, 야, 이거를 이렇게. 이게 해골군대 같은 거네 약간. 이거는 빨리 메테오로 제거해줘야 돼. 오케이, 이제 저건 부러진 거와 마찬가지니까 동점이란 거예요. 일단 동점이니까 좀만 더 필사적으로 하고, 여기는 뭐 이걸로 그냥 마법창 하나로 끝이고, 일단은 양쪽으로 또 공격 가야 돼요. 나 영상 찍고 있어요. 자, 일단은 여기 사람이 옵니다. 일단은 얘를 바라볼게요. 자, 일단은 여기로 와서 이거 fireball을 못 쓰겠다. 이거 fireball을 써야 돼. Fireball meteor 여기 썼고요. 일 점 아주 좋아요. 이제 얘 죽여야 돼요. 오케이. 쟤 좀 있으면 죽어요. 오케이, 이겼어요. 와, 역전승.
오, 이 독수리가 좋네. 오, 독수리 아주 좋아요. 골도 엄청 많이 준다. 좋습니다. 아, 아주 좋아요. 자, 받을게요. 자, 여기 세 시간이나 걸려요? 와, 와, 개 많이 걸리노. 캐논 세 개. 오케이. 아무튼 오늘은 제가 이렇게 그, 이거 게임 이름 뭐야? 스트레이크인가? 아무튼 그 게임을 해봤는데 정말 재미있었어요. 여러분들도 이 게임 깔아보세요. 정말 꿀잼이거든요? 여러분들도 이 게임 깔아보세요. 아셨죠? 자, 아무튼 오늘은 제가 이 게임을 해봤는데 여러분들도 꼭 깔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거 이름이 뭐냐면 어, 어 보상도 주네. 아, 보석 왜 이렇게 많이 주죠, 이거? 보석 해작 게임이니까 빨리 깔으세요. 아셨죠? 이거 무슨 스트라이크예요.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그럼 안녕!